파리, 천팔백사십 년 놀라움으로 가득한 도시입니다. 은은한 불빛이 넓은 대로를 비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함 뒤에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에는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가난과 절망 속에서 잊혀진 사람들은 힘겹게 살아갑니다. 바로 범죄의 왕국입니다. 어둠 속의 속삭임은 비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은 유진 수의 소설 파리의 미스터리 속 세상입니다. 이제 파리의 어두운 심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간 내면의 어둠 속으로 향하는 여정, 매혹적이면서도 동시에 섬뜩함을 느끼게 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이 여정은 여러분을 영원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영상에 언급된 다양한 인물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조하십시오. 어둠의 골목길 사이로 한 이름이 떠돕니다. 로돌프, 그림자 속의 귀족. 그의 사명은 불의와 맞서 싸우는 것, 세상에 잊혀진 사람들을 위해 싸우는 것, 파리의 가장 어두운 곳에 한 줄기 빛을 비추는 것. 로돌프의 여정은 그를 플뢰르 드 마리에게로 이끕니다. 스스로 선택하지 않은 삶에 갇힌 어린 여인. 그들의 운명적인 만남은 서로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습니다. 하지만 위험은 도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과연 로돌프와 플뢰르 드 마리는 그들을 기다리는 위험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 루돌프입니다. 독일의 왕자이죠. 부유하고 호화로운 삶에 익숙하죠. 하지만 그는 잊혀진 자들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위해 그는 스스로를 감춥니다. 자신의 신분을 숨기기 위한 가면입니다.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그림자가 됩니다. 밤의 속삭임, 사람들은 그를 정의의 그림자라고 부릅니다. 그는 그들의 수호자이며 복수자입니다. 절망 속에서 그는 그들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로돌프는 이중생활을 합니다. 낮에는 부유한 파리 시민들의 세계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의 호화로운 무도회에 참석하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그가 목격하는 불의에 그의 영혼은 짓눌립니다. 죄 없는 자들의 고통이 그를 괴롭힙니다. 밤이 되면 그는 화려한 가면을 벗고 어둠 속으로 사라져 정의의 수호자로 변신합니다. 그는 어둠 속의 수호천사입니다.
황금 심장, 루돌프는 마음속 깊이 매우 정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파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보았습니다. 그는 범죄자들과 부자들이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히는지 보았습니다. 그는 가만히 서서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해야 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그들을 위해 아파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싸웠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는 그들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그들의 영웅이었습니다. 밤이 되자 그림자가 길어졌습니다. 젖은 돌길에서는 절망의 냄새가 났습니다. 어둠에 쌓인 로돌프는 미로 같은 어두운 골목길을 누볐습니다. 그의 귀는 지하 세계의 소리를 감지하며 괴물을 찾고 있었습니다. 흉악한 범죄자, 주인 말입니다. 약하고 순진한 사람들을 노리는 포식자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희생자는 길거리의 장미로 알려진 어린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더러운 도랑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린 꽃과 같았습니다. 로돌프는 어두운 골목길에 숨어있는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옷은 남루했고 몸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두려움 가득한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지만 그 속에는 묘한 반항심도 서려 있었습니다. 로돌프는 그녀에게서 꺾이지 않는 강인함을 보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을 건넸고 그의 목소리는 마치 혼잡한 도시 한가운데서 들려오는 편안한 노래 같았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그것은 이 냉혹한 세상에서는 보기 드문 일이었습니다. 로돌프는 그녀에게 보호를 약속했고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질 것이었습니다. 로돌프가 어두컴컴한 골목길을 따라 겔도린을 이끌 때 둘 사이에 묘한 동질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러웠고 쉽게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로돌프는 그런 그녀를 이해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눈에서 고통을, 지난 세월의 고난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강인함, 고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의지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에게도 있는 강인함, 정의를 위해 투쟁하려는 의지였습니다. 사형 집행인, 그는 거대한 체격과 무시무시한 인상으로 모두에게 공포를 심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마치 어둠 속 망령처럼 파리의 어두운 골목길을 휘감았습니다. 그의 이름, 잔혹한 죽음을 상징하는 그 이름만 들어도 악명 높은 범죄자들조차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는 고통의 달인이자 잔혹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자였습니다. 그의 방식은 잔혹했고 그가 내리는 처벌은 신속하고 무자비했습니다. 그는 타인의 고통을 즐겼으며 그들의 비명은 그의 귀에 마치 달콤한 음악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마치 자비 없는 사냥꾼처럼 약하고 무고한 자들을 노렸고 그가 지나간 자리에는 오직 죽음과 파괴만이 남았습니다. 인간의 탈을 쓴 괴물, 그 존재는 도시의 가장 어둡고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정의를 갈망하던 로돌프는 미궁 같은 파리의 뒷골목으로 더욱 깊이 들어섰습니다. 그곳의 모든 구석구석에는 비밀이 서려 있었고 모든 그림자는 말 못할 이야기를 속 듯했습니다. 그는 곧 달콤한 가식적인 눈 숨겨진 가면 얼마나 많은 악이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악은 어두운 골목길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예상치 못한 곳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바로 화려함과 풍요로움 뒤에 위험한 진실을 감추고 있는 부유층의 사교계에서도 만연했습니다. 그들의 화려한 겉모습과 세련된 태도 뒤에는 거짓된 빛의 그림자 속에서 자라난 부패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탐욕과 부패는 그들의 삶의 원동력이었고 모든 거래와 미소 뒤에는 이기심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마치 배고픈 하이에나처럼 그들은 가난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희생양 삼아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금은보화는 노동자들의 땀과 눈물로 얼룩져 있었고 그들의 모든 쾌락은 권리를 빼앗긴 자들의 고통으로 지불되었습니다. 로돌프는 그 모든 장면과 불의를 목격하며 가슴 속 슬픔을 키웠고 그의 결의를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만들어낸 문제들을 외면했습니다. 고개를 돌리고 진실을 무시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더 편했습니다. 그들은 죄 없는 자들의 울부짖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만든 쾌락의 춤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자신들의 행동이 초래한 결과에는 무관심했습니다. 그들의 세계는 화려한 감옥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아름다웠지만 사치와 무관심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이기심이라는 굴레 속에 가두어 놓은 금빛 감옥이었습니다.
페랑기라는 이름의 이 공증인은 당시 사회 계급의 탐욕을 그대로 보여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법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데 능숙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고통, 무지, 그리고 선의를 악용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재산, 땅, 심지어는 삶까지 빼앗았습니다. 로돌프는 페랑의 영향력이 사회 깊숙이 침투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사람들의 절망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가난한 사람들을 더욱 비참한 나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는 가난과 고통의 악순환을 이어가는 부패한 시스템의 일부였습니다. 그는 가난한 사람들을 옥죄는 시스템, 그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는 철권과도 같았습니다. 제삼 장 반항의 씨앗. 하지만 우리의 로돌프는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이 불의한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진실을 밝힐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부와 영향력, 그리고 두 세계에 대한 지식을 사용하여 정의를 실현할 것입니다. 그는 억압받는 자들의 수호자, 가난한 자들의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 그는 무관심의 벽돌을 하나하나 허물어뜨려 고통의 목소리가 더 이상 무시될 수 없도록 할 것입니다. 그는 앞길이 험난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부유한 자들은 분명 저항할 것입니다. 그들의 뿌리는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반항의 씨앗은 이미 심어졌고 로돌프는 모든 것을 희생하더라도 그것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모든 것을 희생하더라도 말입니다. 과거의 메아리입니다. 마치 운명이 고통과 비밀로 얼룩진 실로 잔혹한 게임을 하는 듯합니다. 정의를 갈망하던 로돌프는 상상도 못한 끔찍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한 장 한 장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오랫동안 묻혀있던 비밀이 드러납니다. 그가 목숨 바쳐 지키려던 라 구알루즈가 바로 그의 친딸이었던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진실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고 그의 과거와 미래를 송두리째 바꿔 놓았습니다. 마치 날벼락을 맞은 듯 과거의 기억들이 현재와 끔찍하게 충돌합니다. 잊으려 했던 기억들이 고통스럽게 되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던 그날의 고통과 절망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어린 딸을 빼앗기던 그 순간의 고통은 아직도 그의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사진 한 장, 감정 하나하나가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기억과 슬픔, 죄책감을 생생하게 되살려 놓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매 순간 그를 괴롭힙니다. 자신의 사랑이 그들을 어둠에서 구해내기엔 충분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깊은 무력감과 절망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제 오랜 세월이 흐른 후 운명은 그에게 속죄와 희망의 기회를 주려 합니다.
네, 잃어버린 딸, 그리고 다시 만난 아버지. 이것은 십구 세기 파리의 거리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가슴 아픈 사연의 시작입니다. 구알료주의 삶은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했습니다. 거리의 삶은 냉혹했고 그녀의 날들은 슬픔과 고독, 그리고 생존을 위한 뮤차데레렐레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 앞에 나타난 수수께끼의 구원자, 그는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자신이 그녀의 아버지라고 밝힙니다. 지금껏 알지 못했던 아버지라는 존재가 그녀를 구원하기 위해 나타난 것입니다. 그를 향한 존경심, 그에게 주어야 했던 깊은 신뢰, 그리고 끊을 수 없는 혈육의 정. 이 모든 것이 그녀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이토록 깊은 인연을 그녀는 감히 상상이나 해보았을까요? 기쁨만큼이나 두려움도 컸습니다. 오랜 세월 고통 속에서 살아온 그녀에게 이 갑작스러운 진실은 너무나 버거운 현실이었습니다. 고난으로 점쳐진 삶 속에서 과연 행복을 꿈꿔도 될까요? 평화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곳이 과연 존재하기는 할까요? 로돌프는 그녀의 눈빛에서 엿보이는 의심과 두려움을 읽어냅니다. 힘겹게 찾은 행복마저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그는 그녀의 두려움과 혼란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약속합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진심을 다해 그녀를 사랑하고 그녀의 상처를 보듬어 주겠노라고 말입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그녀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밉니다. 로돌프는 그녀에게 가족의 의미를 알려주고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진정한 사랑을 선하디에 달 것입니다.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극복하고 잃어버린 행복을 되찾아 함께 새로운 빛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구원의 대가입니다. 하지만 로돌프는 구원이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어둠 속에서 구하려는 자들은 그리 쉽게 자신의 권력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의 새롭게 생긴 약점, 그의 마음속 균열을 이용해 그를 공격할 것입니다. 로돌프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딸을 구하고 어둠 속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계속 싸우면서 자신과 딸의 목숨을 걸 것인가. 그 앞에 놓인 길은 위험하고 험난했습니다. 사랑과 의무, 복수와 용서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는 구원의 대가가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파리의 미스터리, 빛과 어둠, 절망과 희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작가 외젠수는 십구 세기 파리에 감춰진 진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사이의 거대한 간극, 권력과 부패의 은밀한 게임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로돌프의 여정은 한 사람의 무한한 힘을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정의와 연민으로 타오르는 심장을 가진 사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람 말입니다. 그는 가장 어두운 골목에서 악에 맞서 싸우고 범죄자들과 맞서 싸웁니다. 그는 희망을 잃은 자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그의 행동은 불꽃을 일으키는 불씨가 됩니다. 불의를 태우고 재만 남길 불꽃 말입니다. 파리의 미스테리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세상의 반영입니다. 불의가 아직도 존재하는 세상, 선과 악이 끊임없이 싸우는 곳, 이것은 행동 촉구입니다. 우리 모두가 정의를 위한 투쟁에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외젠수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합니다. 우리 주변의 불의를 직시하도록, 시스템에 맞서 싸우도록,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싸우도록. 파리의 미스터리에 흠뻑 빠져보세요. 미스터리를 풀어보세요. 이 걸작의 힘을 발견하세요. 파리의 미스터리의 메아리가 서서히 희미해짐에 따라 남는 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의 밝고 어두운 면을 모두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불평등, 선과 악의 투쟁에 대한 이야기는 외젠 슈의 페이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 세계에서도 살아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행동을 촉구합니다. 우리 주변의 불의에 맞서 싸우고 낡은 사고방식을 재고하고 더 나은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도록 촉구합니다. 외젠 슈의 작품은 시간을 초월하여 우리가 이 싸움에 동참하도록 고무시킵니다. 파리의 미스터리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문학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상기시켜주는 유산입니다. 파리의 미스터리에 더 깊이 빠져보세요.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세요. 이 걸작의 힘을 느끼고 여러분 안에서 울려 퍼지도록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리의 밝고 어두운 면을 여행하는 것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이 비디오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이와 같은 더 많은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면의 버튼을 클릭하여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좋아요, 구독, 공유.